앞으로 미국을 중심한 서구권은 스테이블 코인으로 가고 중국을 중심한 브릭스는 씨비디씨로 갈 텐데, 중간에 오히려 브릿지가 필요한데 우리 한국이 그걸 해낼 수 있지 않겠느냐. 즉 한국이 씨비디씨와 스테이블 코인과 비트코인을 한 시스템에 올려서 오히려 그 분야는 우리가 주도할 수 있는 이런 로드맵을 짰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특별한 경제 강의 머니특강. 안녕하세요, 주식초등학교 여러분. 오늘의 특강을 맡은 홍익희입니다. 미국도 사실은 씨비디씨를 그간 준비를 해왔습니다. 근데 트럼프가 들어서 들어와가지고 이걸 확 뒤집은 건데, 결국 앞으로 통화시장은 네 종류의 통화가 서로 치열하게 경쟁을 할 거예요. 네 종류라는 게 어떤 것들을 의미하냐면, 달러를 위시한 법정 통화가 하나가 있고, 지금 중국과 브릭스가 추진하고 있는 씨비디씨가 있어요. 그 다음에 미국이 들고 나오는 스테이블 코인이 있고, 그 다음에 비트코인이나 리플 같은 암호화폐가 있어요. 이 네 종류가 치열하게 경쟁을 하면서 또 어떤 때는 서로 이렇게 융합을 하면서 이제 발전을 할 텐데, 그 중에서 지금 눈에 띄는 두 개는 씨비디씨와 스테이블 코인의 경쟁이에요. 이건 지정학적인 경쟁 관계도 들어가 있어요. 트럼프가 스테이블 코인을 들고 나오면서 어떤 얘기를 했냐면, 미국민의 개인의 프라이버시를 보호하기 위한 거다라는 얘기를 가장 먼저 합니다. 씨비디씨는 근본적으로 추적 가능한 화폐예요. 그래서 정부가 마음만 먹으면 이거를 추적할 수 있어요. 그런데 스테이블 코인은 암호화폐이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는 좀 자유로운 거죠. 또 하나는 스테이블 코인은 민간 분야의 창의성과 혁신을 담아서 발전하기 때문에 이게 발전 속도가 씨비디씨보다는 훨씬 빠를 거다라는 점을 앞에 내줬습니다. 그러면서 사실은 미국 정부의 속셈은 근본적으로 스테이블 코인의 담보가 미국 국채이기 때문에 미국 국채 시장의 수요를 관리하는 측면이 커요. 미국 국채 시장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왜 그러냐면 과거에는 세계 각국의 중앙은행들이 큰 손이었는데 이 친구들이 미국 국채를 안 사고 지금은 금을 사서 담아. 외환보유고에. 그러다 보니까 미국이 굉장히 어려워요. 그런데 스테이블 코인이 앞으로 엄청나게 커질 거면서 삼 년 내로 지금 삼천억이 아마 삼조 달러 정도로 열 배 이상 커질 거예요. 그러니까 이쪽에서 국채 수요를 좀 담당해주고, 또 하나는 스테이블 코인과 달러 연동 알더블유에이 상품으로 인해서 달러 패권이 연장되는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달러가 계속 약해지는데 오히려 스테이블 코인하고 알더블유에이 상품으로 인해서 이쪽에 미국 국채를 담보로 쓰면서 달러 패권이 연장되고 강화되는 측면이 있고, 또 하나의 결정적인 이유는 사실 중국의 씨비디씨가 기술이 아주 탁월해. 어떤 면에서 탁월하냐 하면 스위프트하고는 게임이 안 돼. 스위프트는 뭐 한 하루나 이틀에 걸리는데 송금하려면 이쪽은 칠 초면은 송금이 돼. 씨비디씨가. 게다가 중국의 양자 암호통신망 기술이 미국보다 월등합니다. 양자과학 자체는 미국이 훨씬 수준이 높은데 양자 통신 암호 기술은 중국이 훨씬 더 발달을 해서 양자 암호 통신 케이블을 지금 중국 전역에 깔고 있어요. 그래서 해킹이나 이 보안이 철저한 시스템이에요. 이런 기술적인 면으로 보더라도 이제 후발주자로 쫓아가는 미국이 그걸 능가하는 씨비디씨를 만들기 힘든 거예요. 그리고 주, 미국이 그간 준비해왔던 씨비디씨는 어떤 또 특징이 있냐면 재밌는 게 씨비디씨는 기본적으로 도매형과 소매형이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도매형은 중앙은행이 씨비디씨를 발행해서 상업은행까지 보내면 상업은행은 이걸 받고 그 다음엔 알아서 기업과 개인들한테 통화 시스템을 자기들이 설정하는 거예요. 반면에 소매형은 중앙은행이 찍어낸 씨비디씨를 상업은행뿐만 아니라 기업과 개인한테도 쫙 뿌리는 거예요. 이거는 통화정책의 효율성이 굉장히 높아. 자기들이 원하는 곳에 돈을 쓸 수 있고 그 효율을 다 검증해낼 수 있는 시스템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이게 다 추적 가능하다는 게 문제예요. 그래서 미국 같은 나라는 씨비디씨를 할 적에 개인의 프라이버시를 건드리지 않기 위해서 연준이 씨비디씨를 발행하면 상업은행까지 내려보내고 상업은행은 예금 토큰이라는 걸 발행을 해서 이거는 추적이 안 되는 시스템으로 설계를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미국이 그런 하이브리드 모델을 개발한 측면에는 어떤 게 있었냐면 뉴욕 연준이 테스트를 마친 건데 미국의 씨비디씨 네트워크에는 씨비디씨뿐만 아니라 다른 디지털 자산을 최 얹을 수 있어요. 스테이블 코인도 얹을 수 있고 뭐 비트코인도 얹을 수 있고 이거를 공유하게 돼 있어요. 그런데 트럼프가 나타나서 이걸 금지시켜서 오히려 덕을 본 나라가 미국을 쫓아서 그대로 개발한 나라가 있는데 그게 우리나라예요. 그래서 미국은 오히려 금지가 되고 그 씨비디씨 시스템을 우리 한국은행이 쓸 수 있어요. 그래서 한국은행이 그걸 계속 시중에서 테스트를 했었는데 우리 한국도 신정부가 들어서서 원화 스테이블 코인으로 확 돌아서면서 지금 한국은행은 관망 상태로 바뀌었어요. 이거를 계속할지 나중에 병행을 할지 아니면 포기할지를 해야 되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은 이거예요. 앞으로 미국을 중심한 서구권은 스테이블 코인으로 가고 중국을 중심한 브릭스는 씨비디씨로 갈 텐데 중간에 오히려 브릿지가 필요한데 우리 한국이 그걸 해낼 수 있지 않겠느냐. 즉 한국이 씨비디씨와 스테이블 코인과 비트코인을 한 시스템에 올려서 오히려 서구와 브릭스 사이에 어떤 그 로드맵을, 장기적인 어, 통화 발전 방향을 지금 차제에 음, 그 분야는 우리가 주도할 수 있는 이런 로드맵을 짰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과거에는 뭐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통화의 공급은 기축통화를 쓰는 패권국이 일방적인 공급을 했어요. 예를 들어서 미국이 연준을 통해서 얼만큼 통화를 공급하겠다. 그리고 어, 미국에 대항하기 위해서 다른 경쟁국들은 같이 그 보조를 맞춰서 어, 글로벌 통화 공급량을 늘렸습니다. 그래서 지난 십여 년 사이에 어느 정도 통화량이 늘었냐면 미국 같은 경우가 글로벌 금융위기 이전에는 본원통화 발행액이 한 팔, 구천억 달러, 즉 일조 달러가 안 됐습니다. 그런데 이게 십여 년 사이에 자그마치 열 배 정도로 늘었어요. 그래서 팬데믹 사태 이후에 연준의 본원통화 발행액이 구조 달러까지 갔다가 지금은 긴축을 하면서 한 육조 칠천억까지 줄이긴 했습니다만은, 이런 식으로 통화 공급량이 많아지면 달리 얘기해서 달러 가치의 훼손이, 우리는 달러를 안전자산이라고 여기고 있지만 달러 가치가 천구백칠십일 년 닉슨 쇼크 전에는 금 일 온스를 사는데 삼십오 달러면 샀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금 일 온스를 주려면은 사천 달러를 줘야 살 수 있어요. 즉 한마디로 가치의 구십구 퍼센트가 훼손됐습니다. 그런데 훼손 속도가 지금은 더 빨라지고 있어요. 지난 십여 년 사이에 통화공급량 자체가 열 배가 늘면서 엄청난 속도로 사실은 법정통화들이 이제 가치가 훼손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법정통화 더불어서 이제는 씨비디씨, 스테이블 코인, 비트코인 등 암호화폐 이 네 개의 통화 종류가 이제는 치열한 경쟁을 하면서 각축을 하는, 한마디로 통화의 춘추전국 시대로 접어들었습니다. 앞으로의 양상은 씨비디씨와 스테이블 코인 중에서 어느 통화가 더 우위를 점할 건지는 아마 민간의 창의성과 혁신이 들어간 쪽이 정부가 주도하는 것보다는 어, 더 우월한 기술력을 갖지 않겠느냐라는 게 제 개인적인 견해고, 궁극적으로 네 개의 통화 중에서 소비자들이 어느 통화를 선택할 것이냐는 그거는 여러분들의 판단에 맡기겠는데, 시장은 이렇게 변해갈 겁니다. 과거에는 통화를 공급하는 패권국들이 통화를 일방적으로 공급하면서 한마디로 공급자 중심의 통화시장이었어요. 그런데 앞으로는 이렇게 종류가 많아지면서 어느 한 나라가 통화시장을 이끌어가지 못하고 이제는 소비자들의 선택하는 화폐가 세계 화폐로서 자리를 잡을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즉 이거를 무역하고 비교를 하면 과거의 무역은 전문가의 영역이었습니다. 즉 신용장도 개설이 되고 무역금융도 일으켜야 되고 수출국과 수입국의 시장 현황도 잘 알아야 되기 때문에 이건 전문가들이만 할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현재 무역은 어떻게 하십니까? 여러분들은 클릭 한 번으로 해외 직구를 하면서 이제는 누구나가 무역을 하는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통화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직까지는 외환거래나 통화거래는 리스크가 많아서 전문가의 영역이에요. 그런데 앞으로는 누구나 클릭 한 번으로 자기가 원하는 통화를 어, 갖고 송금하고 결제하고 가치 저장의 수단으로 어, 저축하게 될 겁니다. 결국 과거의 공급자 중심의 통화 시장이 이제는 소비자 중심의 시장으로 바뀌면서 소비자의 선택이 어떤 화폐로 향하게 될지 여러분들이 공부하셔서 잘 선택하시기 바랍니다.